이제 겨울철이 곧 다가오면 건조해집니다. 건조해지면 산불이 종종 납니다. 산에 불이 붙어서 활활 타면 빨리 그 불은 꺼야 됩니다. 그러나 쇠를 녹이기 위한 풀무불에 불이 활활 타고 있으면 그 불은 꺼야 할 불이 아니라 더 잘 타도록 바람을 불어 넣어야 하는 불입니다. 같은 불이라도 어디에 어떻게 있느냐에 따라서 그 해석과 적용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구절 구절 그 한 구절만 뽑아내서 우리가 적용시켜야 할 부분도 있고, 그 말씀이 전체 맥락 속에서 위치되어져 있는 앞뒤 전후 상황을 살펴서 또 해석할 때에 더 깊은 이해와 또 깨달음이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이 그러한 말씀입니다. 앞과 후에 어떤 말씀들 속에 이 말씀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잘 헤아릴 때 그 말씀을 통한 깨달음의 깊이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아멘.
아멘.
이 사도들이란 열두 제자입니다. 이 제자들이 주님 앞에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요청합니다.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라는 이 요청은 믿음이 없다는 것이 아니고 믿음이 있기는 있는데 부족하니 더 채워달라라는 요청입니다. 제자들은 이 믿음을 양의 개념으로 보고 이해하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부족하니 주님께서 믿음을 조금 더 채워주시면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으니 부족한 믿음 주님 더 채워주세요. 더하여 주세요. 요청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믿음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제일 중요한 믿음이 무엇입니까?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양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은 있고 없고 밖에 없어요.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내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를 내가 믿고 그 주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이제 마지막 때에 다시 이 땅에 심판주로 오셔서 우리를 심판하실 때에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칭해 주셔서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이 믿음, 이 믿음이 바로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에요. 이 믿음은 크고 작고 모자라고 이게 아니에요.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믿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스스로 확신을 가지세요. 여러분에겐 그 믿음이 있어요. 이 믿음은 크고 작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 믿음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안에서 이미 구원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생을 보장받은 구원의 백성으로 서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차원의 믿음이 있어요. 구원과 상관없는 믿음이에요. 그 믿음은 현실 속에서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에 그 인생의 문제들이 해결되고 불가능이 가능해지고 인생의 어려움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하나 풀어지는 차원의 믿음이 있어요. 이 믿음은 우리 주님께서 크다 작다라는 표현들을 쓰셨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예수께서 아시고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의논하느냐. 아멘.
아멘. 믿음이 적은 자들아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인데 언제 하신 말씀입니까? 오천여 명의 사람들이 모였을 때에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림에 시달리게 되었는데 그 먹을 것을 해결할 믿음이 적다라는 표현이에요. 현실에서 겪고 있는 그 어려움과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믿음에 관해서 주님께서 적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이 두 번째 믿음, 인생에서 현실 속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해결하고 돌파하고 응답받고 축복의 열매를 쌓아가는 이 믿음의 차원이 있어요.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믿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 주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늘 상급을 더 풍성하게 쌓아가는 믿음, 구원과는 상관없는 믿음이 있어요. 오늘 제자들이 주님께 요청하는 믿음, 믿음을 더해주세요 라는 이 믿음은 구원에 관한 믿음이 아니라 현실에 직면한 문제들을 내가 풀어가려고 하니 풀어갈 나의 힘이 부족하니, 믿음이 부족하니 주님 더 채워주셔서 그 현실의 문제를 내가 극복할 수 있도록 그 믿음을 나에게 주세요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어떤 부분에 있어서 믿음이 부족하니 믿음을 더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까? 앞에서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를 보면 명확하게 어떤 사유로 제자들이 믿음을 더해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지 알게 됩니다. 십칠 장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만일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그 앞에서 용서에 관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너는 용서하라. 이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려니 제자들이 도무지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용서하지 못할 사람 용서하려니 도무지 용서할 수가 없어요. 그 말씀을 그대로 삶 속에 실천할 수 있는 힘이 없음을 알고 주님 용서하란 말씀 주셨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할 수가 없어요. 도무지 저 인간 용서할 수 없어요. 우리에게 믿음 더해 주세요. 용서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해 주세요. 그 장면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의 이 요청을 들으시고 그래 알았다. 내가 믿음을 더해 주겠다 라고도 하지 않으시고 너의 믿음이 족하다 더 요청하지 말라 라고도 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보면 다소 어, 동문서답이라고 그러죠. 그런 것처럼 들리는 말씀을 주세요.
어떤 말씀을 주셨습니까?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아멘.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렇게 전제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제자들아, 착각하고 있구나. 가만히 보니 너희들에게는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도 없구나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겨자씨가 얼마나 작습니까? 바다의 모래알보다 더 작아요. 어디 떨어져 있으면 그거 찾으려면 현미경 붙잡고 한참 찾아야 보일 정도로 아주 작고 작은 것이 바로 겨자씨예요. 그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이 너희들에게 없구나. 예수님은 믿음을 질로 보신 거예요. 제자들은 양으로 지금 부족하니 더 채워달라고, 주님은 그 믿음이 지금 없다라고 보시고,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 여러분, 겨자씨는 작고 작지만 그 속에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어요. 생명이 있다는 것은 자라나고 변화되어서 마침내 열매를 맺게 되었을 수 있어요. 작지만 생명이 있어요. 제자들에게 마음속에는 생명 있는 믿음이 지금 없다라는 말씀이에요. 겨자씨 하나를 우리 주님께서 어디에서 또 말씀하셨습니까? 또 앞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죠. 누가복음 십삼 장 십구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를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아멘. 겨자씨 한 알, 누가복음 십삼 장 십구 절 천국 비유에 나오죠. 여기서 가만히 보세요. 이 겨자씨 한 알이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이에요. 제자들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도 없다라는 것은 제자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심지 않았다는 거예요. 작아 보이는 말씀, 내가 도무지 실천할 수 없을 것 같이 들려지는 말씀일지라도 그 마음부터 일단 심고 그 말씀대로 살아보려는 의지적 결단이 있어야 되는데, 제자들은 용서하라는 이 말씀 앞에 어떻게 용서를 해요? 말도 안 돼요. 저는 못해요. 용서할 수 있는 믿음 더해주세요. 지금 이 상황이에요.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서 어디에 심기어요? 바다에 심기어라 명하였을 것이요. 그러면 그것이 순종하였을 것이다. 이 순종이 딱 나오죠. 여러분, 이 뽕나무에 대해서 좀 추가로 아셔야 될 것이, 열대지방에 있는 대부분의 나무들은 뿌리가 깊이 내려 있어요. 이 살아남기 위해서 살 수 없이 깊이 내려 있는데, 특별히 뽕나무는 더 깊이 뿌리가 내려 있어요. 뿌리를 뽑기 가장 어려운 나무 중에 하나가 바로 뽕나무예요. 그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그러면 순종할 것이다. 명령함으로 뿌리 깊은 뽕나무가 뽑혀서 바다에 심기우는 이 말씀, 이것은 일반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 속에서 불가능한 현실들을 이 돌파하는 믿음의 귀한 역사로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있어요. 말씀, 마태복음에 보면 산을 옮기는 믿음 나오지 않습니까? 이 믿음과 또 더불어서 우리가 작은 믿음이라도 있으면 산을 옮기고 뽕나무가 뽑혀서 바다에 던지는 그런 엄청난 도무지 불가능할 것 같은 현실 속에서 주님 은혜로 가능케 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라는 그 강력한 믿음의 말씀으로 우린 이해하고 또 대부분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래서 먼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받을 때에 인생 속에 도무지 어렵고 도무지 불가능할 것 같은 현실조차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면 주님 은혜 가운데 이것을 극복하여서 반드시 이루어낼 수 있다라는, 이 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으로 오늘 이 말씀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전후 맥락을 또 잘 살펴서 이 말씀은 또 다른 차원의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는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여러분, 이 뽕나무는 비유예요. 뽕나무가 뿌리채 뽑혀서 바다에 심겨지는 것. 왜 비유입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적 없어요. 직접. 뽕나무 뽑아서 바다에 <laughs> 심으신 적 없어요. 그리고 기독교 이천 년 역사 속에서 믿음 있다, 신앙 좋다, 이런 사람, 또 경건한 삶을 사는 사람, 그 누구가 아, 내가 말씀에 순종해서 뽕나무 뽑아서 바다에 심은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왜 멀쩡한 뽕나무를 뽑아서 바다에 심습니까? 비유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뿌리가 깊은 뽕나무는 무엇을 우리에게 깨달으라고 예수님께서 비유의 말씀을 주십니까? 이 말씀은 깊이 깊이 묵상해야 돼요. 깊이 깊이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세 시간이고 네 시간이고 이 말씀에 깊이 들어가서 때로는 이 말씀 속에 들어가서 내가 이 예수님의 제자로 앉아서 주님이 용서하라 말씀을 주셨는데 하, 도무지 용서할 수가 없어서 주님 용서할 수 있는 믿음 더해주세요. 주님이 이 또 비유의 말씀을 주시는 그 장면들을 수없이 되뇌이고 묵상하며 하는 가운데 저 안에 하나의 깨달음이 왔어요. 여러분, 이 뿌리를 깊이 내린 뽕나무, 그것을 뽑아서 바다에 심기는 이 비유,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용서하지 못하게 하는 깊고 깊이 뿌리 내린 증오와 미움의 뿌리를 비유하고 계신 거예요. 이 뿌리가 너무너무 깊고 깊고 깊어서 주님 용서 못해요. 용서할 수 없어요. 믿음 더해주시면 제가 용서할게요. 그 미움의 뿌리를 향하여, 증오의 뿌리를 향하여 주님이 주신 그 말씀을 내 마음속에 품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님이 말씀하셨으니 내 속에 있는 모든 증오의 뿌리와 미움의 뿌리는 이제 다 뽑혀서 바다에 심겨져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나는 용서의 사람으로 서갈 것이다 하는 이 의지적 결단이 제자들에게 없는 거예요. 죽은 믿음이란 거예요.
여러분, 이어서 계속 말씀하시는 예수님 말씀 칠 절 팔 절에 종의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 이 말씀 읽지는 않겠지만 이 종의 말씀의 핵심 내용은 무엇이에요? 종이 해야 될 가장 큰 덕목은 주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주인의 말씀대로 하는 것, 주인의 명한 대로 하는 것. 그래서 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로 살아갈 때 가장 귀한 덕목, 가장 중요한 가치는 주님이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비록 그 말씀이 내가 지금 내 삶 속에 실현해 보고자 할 때에 도무지 할 수 없을 것 같을지라도 주님이 명령하셨으니 제가 어떻게든지 말씀대로 한번 순종해 보겠습니다라는 이 의지적 결단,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요청하고 계신 거예요. 주님이 주신 말씀에 순종하려는 그 결단과 그것이 없는 것을 우리 주님은 믿음이 없는 것으로 말씀하셨어요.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야고보서에 보면 죽은 믿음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여기서 행함이 없는 믿음이란 어떤 거예요? 주님이 주신 명령의 말씀을 내 마음밭에 심어서 도무지 할 수 없고 도무지 저거는 내가 하기도 싫고 그런 거지만, 그러나 주님이 명령하셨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심어서 그 말씀대로 어떻게든지 살아보려고 하는 이 의지적 결단이 없는 그것이 바로 행함 없는 믿음, 죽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말씀들을 주셨어요. 오늘 용서하라는 이 말씀뿐만 아니라 서로 사랑하라, 항상 기뻐하라, 겸손하라, 자기를 낮추라, 어려운 일을 도우라, 서로 용납하라, 복음을 증거하라 등등 수많은 말씀들을 주셨어요. 그 주신 말씀들을 우리가 받을 때에 우리가 평소에 잘하는 말씀들은 딱 받아서 어, 잘하니까. 그런데 평소에 잘 못하는 말씀들은 여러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오늘 제자들처럼 그것은 내가 못해요. 그거 어떻게 해요? 그걸 어떻게 합니까? 제가 그거 할 수 있도록 믿음 더 주시면 제가 할게요.
이렇게 하고는 있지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모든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내 인생의 모든 문제들이 풀어지고 그 말씀의 순종을 통해서 인생 속에 은혜와 축복의 열매들이 가득가득 맺혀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명령의 말씀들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주시는 말씀이 바로 십 절입니다. 우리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아멘.
아멘. 이 무익한 종에 관한 말씀은 다음에 한번 증거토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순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단락의 결론적인 말씀이요. 제자들아, 나의 명령에 순종해라. 할 수 없다고 못한다고 이 핑계 저 핑계 되어서 자꾸 안 하는 방향으로 하지 말고 어떻게든지 주님이 주신 말씀이니 내가 그 말씀을 내 안에 품어서 심어서 그 말씀대로 살려고 의지적 결단을 하고 나아가 보렴. 그러면 내가 도와주겠다. 내가 능력을 더해주고 내가 힘을 더해주어서 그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내가 도와주겠다라고 오늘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듣고 이런저런 이유로 버리지 말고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살아있는 믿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